안녕하십니까, 밧데리대통령입니다. 엠디홍 이동식 무시동 히터를 가지고 배터리 대통령의 열교환 장치를 어, 매립을 하였습니다. 예, 깔끔하죠? 깔끔합니다. 어, 이 차주분 같은 경우는 갑바가 있습니다. 예, 갑바가 위에 다 덮이고요. 이렇게 장거리 출장 가셔가지고, 예, 짐을 내리고, 어, 쉬실 때 이렇게 하시려고 지금 이제 매트, 집에서 쓰시던 매트를 가지고 오셨고요. 예, 그러면, 예, 뜨신 바람으로 이제 공기를 데우고, 그리고, 어, 배기, 버려지는 배기열을 가지고, 예, 그 바닥을 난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구성을 하였습니다. 예, 지금 틀어놓은 지가 지금 조금 이제 한 십 분, 십오 분 됐는데 지금 오십 도가 넘었네요.
좀 더 있어야 돼.
예, 오십 도가 넘었습니다. 아, 이거 사용하실 때 지금, 어, 요거는 집에서 쓰는 매트가, 매트이기 때문에 좀 두껍거든요.
뜨뜻하다. 아, 이 바람은.
예, 지금 오십 도가 넘었는데, 예, 요래 써보시고 만약에 좀 약하면 매트를 좀 얇은 걸로 쓰시면 열 효율은 더 좋습니다.
아, 이거 뜨뜻해. 벌써 뜨뜻해. 벌써 뜨뜻해.
아, 뜨뜻해요.
에, 벌써 뜨뜻해.
<laughs>
벌써 뜨뜻한 게 올라와. 금방 뜨뜻한 게 올라오네.
예, 앞에 지금 모습은, 예, 요렇게 깔끔하게 지금 구성이 됐습니다. 예, 열, 열교환기 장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대구 밧데리대통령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육십 도니까 너무 뜨겁잖아. 그럴 때는, 자, 사장님 요거 한번 봐. 지금 십, 구, 지금 팔, 구 단위가, 그래. 사 단이나 지금 오 단, 사 단이나 오 단 요렇게 놔두면 이게 유지가 되겠지.
이게 몇 바이고? 이 사용해보면 이제 알겠지.
그렇지.
내가 이제 사용해보면.
맞춰가서 해야 되지. 이제 육십 도 넘었어요. 그래, 이걸 계속 십 단으로 틀어버리면 큰일 나지.
그럼 공기가 그나마 너무 안 참는가? 한겨울 되면.
어? 차라리 주무실 때 공기는 있잖아.
예.
약간 그냥 안 추울 정도만 되면 되고, 바닥이 따뜻한 게 어차피 이불 덮고 오히려 숙면 취하기가 더 낫지.
아, 그러면 되지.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아니, 안 추분, 냉기가 안 추불란가, 이 말이지.
그런 건 아니라.
겨울 되면 되게 춥거든.
공기가.
근데 모르지. 이제 갑바가 막 이렇게 단열이 잘 안 되니까 그걸 뭐 좀 세게 털, 음.
또 텐트 있잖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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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텐트 또 있다 카이. 다 받치고 그 위에 또 텐트 또 친다.
그 사용 환경이 전부 다르다 보니까 마차가 쓰시면 돼. 한 서너 번 써보면, 아, 나는 몇 단에서 이렇게 잘 때 몇 단에서 틀어놓고 자야겠다 이런 게 딱 나오잖아.
소리 안 나죠? 예?
소리도 안 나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틀어,
아, 배기 소리. 배기 소리도 옛날보다 덜 나는 것다. 예?